지혜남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당신은 침묵을 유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메시지도 없고 전화도 없습니다. 당신은 침착하려고 노력하며 자신에게 집중하려 합니다. 하지만 곧 그녀도 같은 일을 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날이 갈수록 침묵이 길어지며 은밀한 긴장감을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머릿속에서 반복되는 질문은 이것입니다. 정말 이 방법이 효과가 있을까? 시간이 지나 하루가 일주일이 되고 의심이 서서히 스며듭니다. 그녀는 당신에 대해 생각하고 있을까요? 아니면 이미 정말로 떠난 걸까요? 이것이 시험일까요? 아니면 단순히 그녀가 더 이상 신경 쓰지 않는 걸까요? 그리고 이 순간 대부분의 사람들이 실수를 저지릅니다. 침묵을 견디지 못하고 그것을 깨려고 하죠. 하지만 바로 이때 당신은 중요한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침묵은 당신이 그것이 자신을 통제하도록 허락할 때만 힘을 가집니다. 다른 관점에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건 통제권을 놓고 벌이는 싸움이 아니라 내면의 힘을 키울 기회라고 본다면 어떻게 될까요? 침묵은 적이 아니라 당신의 동맹입니다. 연락을 하지 않는 것은 게임이 아니라 정신적인 강함을 시험하는 테스트입니다. 당신은 외부 사건이 아닌 자신의 마음을 통제할 권리가 있습니다. 그러니 그녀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걱정하는 대신 스스로에게 집중해 보세요. 당신이 통제할 수 있는 것은 그녀의 감정이 아니라 당신이 어떻게 반응하느냐입니다. 부정적인 생각에 휘말리기보다는 자신의 삶을 계속 살아갈 수 있습니다. 메시지를 기다리기보다는 자기 개발에 집중하세요. 침착함을 유지하고 성급히 반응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모든 관계에서 가장 침착하고 예측 불가능한 사람이 항상 주도권을 쥐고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무엇을 해야 할까요? 초점을 자신에게 돌리세요. 지금은 그녀가 무엇을 생각하고 있는지 걱정할 때가 아니라 자신을 발전시킬 때입니다. 목표 일, 건강 및 삶의 다른 관계들에 집중하세요. 당신의 감정을 통제하세요. 인내와 침착함이 당신을 안정된 위치에 있게 해줄 것입니다. 그녀가 정말로 신경을 쓴다면 그녀가 스스로 당신을 찾을 것입니다. 심리적 함정에 빠지지 마세요. 침묵을 못 참고 급히 메시지를 보내면 당신 자신이 약자의 위치에 놓이게 됩니다. 기억하세요. 이것은 그녀에 관한 것이 아니라 당신이 자신을 통제할 수 있는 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연락하지 않는 것은 단지 전략이 아니라 삶의 철학입니다. 연락하지 않는 것이 단순히 누군가가 당신을 그리워하도록 만드는 방법이 아니라 분리와 자율성, 그리고 자신에게 다시 집중을 돌리는 핵심 철학입니다.
그러나 바로 여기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실수합니다. 이 거리가 단순히 상대방의 머릿속에 결핍감을 만들어내기 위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연락하지 않는 것은 당신이 자신의 힘을 되찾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이 점에 대해 생각해 보세요. 침묵이 왜 당신을 불안하게 만드는 걸까요? 왜 상대방의 확인 없이 불편을 느끼는 걸까요? 답은 집착에 있습니다. 당신이 누군가의 반응에 의존해 자신의 가치를 느낄 때 당신은 자신의 감정 통제권을 그들에게 넘긴 겁니다. 연락하지 않는 것은 당신이 그 문제와 대면하고 새로운 길을 선택하도록 도와줍니다. 분리, 그리고 자기 존중의 힘. 분리란 더 이상 관심을 가지지 않는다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서 자신의 가치나 행복을 찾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당신은 여전히 사랑할 수 있지만 다른 사람의 행동으로 인해 자신이 통제되는 것을 허락하지 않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스토익 강함의 토대입니다. 주변이 혼란스러워도 침착함을 유지하고 외부의 확인을 통해 자신을 평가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감정을 통제하며 타인에 의해 그것이 좌우되지 않게 합니다. 연락하지 않는 것은 관계의 힘의 균형을 바꾸어 놓습니다. 심리적인 관점에서 침묵은 관계의 동력을 바꿉니다. 이는 익숙한 기대를 깨뜨립니다. 만약 그녀가 항상 당신이 먼저 다가오는 것에 익숙했다면 당신의 침묵은 그녀의 주목을 끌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조작적인 게임이 아닙니다. 침묵은 그녀를 다시 돌아오게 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침묵은 스스로를 자유롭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누군가로부터의 확인 없이 정말로 평온함을 느꼈던 마지막 순간은 언제였나요? 그것이 바로 연락하지 않는 것의 진정한 목표입니다. 자신을 다시 발견하고 다른 사람의 행동에 얽매이지 않기 위해 그녀를 되찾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침묵은 조종의 도구가 아니라 내면의 힘의 표현입니다. 당신은 그녀가 아니라 자신에게 집중해야 합니다. 연락을 끊는 것은 누군가가 당신을 그리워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내면의 힘을 다시 발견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 시간을 사용하여 누군가를 기다리는 대신 당신의 삶을 만들어 가세요. 더 단단하고 매력적인 버전의 자신으로 성장하세요. 다른 사람의 확인에 의존하지 않고 자신의 가치를 재정의하세요. 당신의 침묵이 자신감과 자존감에서 비롯될 때 그것은 전혀 다른 에너지를 가지고 자연스러운 매력을 발산합니다. 그렇다면 왜 그녀도 연락하지 않을까요? 그녀가 문자하지 않을 때 그녀가 무관심하거나 이미 다음 단계로 나아갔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상황은 훨씬 더 복잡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가능성, 그녀는 당신의 행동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자연스러운 심리적 반응입니다. 당신이 침묵을 유지하면 그녀는 그것을 거리두기의 신호로, 힘겨루기의 일환으로, 혹은 당신이 공간이 필요하다는 표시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침묵을 깨는 대신 그녀는 그것을 그대로 반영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그녀가 관심이 없어서가 아니라 당신이 이런 걸 필요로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가능성, 그녀는 그녀만의 이유로 연락을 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녀가 관계에 대해 고민하거나 치유의 시간을 보내고 있을 수도 있으며 그녀 스스로의 경계를 시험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연락하지 않는 것은 당신만의 행동이 아니라 그녀 역시 겪고 있는 여정일 수 있다는 점입니다. 만약 그렇다면 그것은 당신과는 상관없는 그녀 자신에 관한 일입니다. 그러나 여기가 재미있어지는 부분입니다. 세 번째 가능성. 이것은 심리적 테스트일 수 있습니다. 많은 이들이 상대방의 반응을 알아보려고 일부러 연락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먼저 다가가면 힘의 균형이 바뀝니다. 만약 당신이 반응하지 않는다면 관계의 역학이 다시 변합니다. 그녀의 침묵은 당신이 침묵을 깨뜨리는지 확인하기 위한 수단일 수 있습니다. 당신이 쫓아갈 것인지 아니면 침착을 유지할 것인지. 당신의 행동이나 반응하지 않음은 당신의 감정적 강인함에 대해 많은 것을 드러낼 것입니다. 이 침묵 속에서 당신은 충분히 강한가요? 당신은 자신의 감정을 완전히 통제하고 있는가요? 아니면 본능적으로 반응하게 될 건가요? 만약 당신이 당신의 서사를 통제할 준비가 되어 있다면 나는 침묵에 지배받지 않고 내가 그것을 지배한다 라고 남겨보세요. 이는 단순히 한 관계에 관한 것이 아니라 당신이 당신 자신의 삶 안에서 누구로 성장해 갈 것인지에 관한 문제입니다. 그녀의 침묵이 당신을 정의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당신을 드러냅니다. 당신이 고려해야 할 또 다른 가능성은 그녀가 통제력을 되찾으려 하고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 그녀가 관계 내에서 힘을 잃었다고 느낀다면 당신이 멀리 떨어져 있거나 그녀가 무시받는다고 느끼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연락하지 않는 것은 그녀가 균형을 되찾기 위한 방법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그녀가 이 침묵의 시간 동안 당신이 어떤 사람이 될지를 지켜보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무연락의 공간에서 각자는 자신과 마주해야 합니다. 그들은 자신이 관계 안에서 누구였는지, 관계가 없을 때 어떤 사람이 되어가고 있는지를 곰곰이 생각해야만 합니다. 만약 당신이 성장하고 열심히 노력하며 더 단단한 사람이 된다면 당신의 에너지는 멀리서도 느껴질 것입니다. 당신은 어떻게 할 것인가요? 당신은 그녀의 침묵은 그녀의 것 그 자체로 두세요. 과도하게 분석하지도 통제하려고 하지도 마세요. 대신 그것을 자신이 통제할 수 있는 유일한 것은 자신뿐이라는 사실에 상기시킴으로 활용하세요.
그녀가 침묵을 지킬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심각한 실수를 저지릅니다. 그들은 뒤쫓고 메시지를 보내고 대화를 시도하고 자신의 불안을 해소하기 위해 모든 노력을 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이렇습니다. 당신이 뒤쫓는 순간 당신은 스스로 항복한 것입니다. 뒤쫓을 때 당신은 그녀의 침묵이 당신에게 영향을 미친다는 신호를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녀의 행동에 당신의 감정이 달려있음을 인정하게 되면서 권력의 균형이 완전히 바뀌게 됩니다. 당신 자신만의 이야기를 통제하기보다는 다른 사람이 운전하는 차의 승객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스토아 철학자들은 무엇을 할까요? 자기 통제는 당신이 가지고 있는 진정한 힘입니다. 그 통제권을 다른 사람에게 넘기면 당신은 자신을 잃는 것입니다. 용기 있는 사람은 불편함을 마주할 만큼 강한 사람입니다. 본능적으로 반응하지 않을 정도로 충분히 용감한 것입니다. 만약 당신이 쫓아간다면 그것은 용기가 아니라 두려움입니다. 잃어버릴까 두려워하고 거절당할까 두려워하며 알 수 없는 것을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당신이 침착함을 유지한다면 완전히 다른 메시지를 전달하게 됩니다. 나는 충분히 괜찮다. 나는 어떤 것을 억지로 이루려 할 필요가 없다. 그리고 바로 이때 당신은 진정으로 자신의 힘을 되찾게 됩니다. 이제 당신이 쫓아가지 않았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이야기해 봅시다. 당신이 침착함과 자기 통제를 유지하고 쫓아가지 않을 때 초점은 다시 당신 자신으로 돌아옵니다. 당신은 침묵을 되찾고 그것을 적이 아닌 동맹으로 변화시킵니다. 자신감, 힘, 신비로움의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우리가 이전에 이야기했던 것을 떠올려 보세요. 사람들은 희소성과 예측 불가능함에 끌립니다. 당신이 침묵하고 아무 연락도 하지 않으면 당신은 그 두 가지를 모두 갖춘 존재가 됩니다. 이것은 그녀가 당신에게 접근하게 만들려는 것이 아니라 더 깊은 진리를 구현하는 것입니다. 당신은 당신 자신의 이야기를 통제합니다. 당신은 특정한 결과를 억지로 이루려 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가치와 원칙에 따라 살아갑니다. 당신은 모든 것이 자연스럽게 흘러가도록 존중할 만큼 스스로를 존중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누구의 주목을 얻기 위해 애쓸 필요가 없다는 것을 알고 있으니 말입니다. 받아들이기 힘든 진실. 쫓아가는 것은 오히려 당신이 원하는 것에서 멀어지게 합니다. 쫓아간다고 해서 기대하는 결과가 빨리 찾아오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것을 지연시킬 뿐입니다. 이 점을 생각해 보세요. 그녀가 침묵을 유지하며 동력을 다시 설정하거나 당신의 강인함을 시험하려 한다면 그 침묵을 성급히 깨뜨리는 것은 그녀의 의심을 확인시켜주는 역할을 할 뿐입니다. 하지만 당신이 흔들림 없이 자신만의 길을 고수한다면 압박 속에서도 무너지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바로 이런 에너지, 흔들림 없는 강인함의 에너지, 야말로 진정으로 매력적입니다.
진정한 힘은 억지가 아니라 흔들림 없는 자세에서 나옵니다. 힘은 다른 사람을 억지로 당신 뜻대로 움직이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힘은 외부의 상황에 상관없이 흔들리지 않고 서 있는 능력입니다. 연락하지 않는 것이 도전이라면 그것을 이겨낼 열쇠는 감정적인 강인함에 있습니다. 핵심 원칙, 당신이 통제할 수 있는 것을 통제하라. 당신은 그녀의 생각, 행동, 감정을 통제할 수 없습니다. 그녀가 침묵을 깰지, 당신을 기억할지, 접근할지 강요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이 상황에 대한 자신의 반응을 통제할 수 있으며 바로 여기에 당신의 힘이 있습니다. 당신이 감정적으로 강해질수록 그녀의 행동이나 행동의 부재는 점점 당신에게 영향을 덜 미치게 될 것입니다. 감정적인 강인함을 어떻게 구축할까요? 첫 번째 방법은 부정적인 상상을 하는 것입니다. 최악의 상황에 직면해 보세요. 부정적인 상상을 연습하며 인생의 도전에 대비하세요. 잠시 시간을 내어 가장 나쁜 상황을 상상해 보세요. 그녀가 절대로 다시 연락하지 않는다면 어떨까요? 이 장이 정말 끝이라면 어떻게 될까요? 자신을 겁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그 상황의 힘을 무력화하기 위한 것입니다. 마음속에서 최악의 상황을 직면하면 그것이 실제로 일어난다고 해도 당신이 여전히 잘해낼 수 있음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이 정신적인 연습은 당신을 결과로부터 분리시키고 현재의 순간에 평화를 찾을 수 있게 도와줍니다. 두 번째 방법은 일기를 쓰는 것입니다. 감정을 해소하고 통제하세요. 침묵이 무겁게 느껴지기 시작할 때 휴대폰 대신 노트를 집어드세요. 당신의 생각과 감정을 적어보세요. 당신의 두려움. 일기를 쓰는 것은 당신의 사고를 명확하게 하고 감정을 더 잘 처리하며 자신의 사고 패턴을 인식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시간이 지나면 충동적으로 반응하고자 하는 욕구는 점차 줄어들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내면의 세계를 더 잘 통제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마음 챙김입니다. 현재의 집중을 끌어오는 것입니다. 그녀에 대해 지나치게 생각하고 있는 자신을 발견한다면 멈추고 깊게 숨을 들이마신 후 다시 현재에 집중하세요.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음을 스스로에게 상기시키세요. 지금 이 순간만이 진짜로 존재합니다. 그녀가 무엇을 했는지 또는 하지 않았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당신이 자신의 반응을 어떻게 통제하고 있는가입니다. 당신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 좋든 나쁘든 그것들을 당신의 여정의 일부로서 받아들이세요.
만약 그녀가 당신에게도 연락하지 않는다면 그에 저항하지 말고 그것을 실패로 간주하지 마세요. 그것을 받아들이고 이 경험이 당신을 더 강하고 현명하고 자기 인식이 높은 사람으로 만들어줄 것임을 믿으세요. 기억하세요. 연락하지 않는 것은 단순히 그녀에 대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 자신에 대한 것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 당신이 어떤 사람이 될 것인가에 관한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자신의 감정을 다스리기 시작하면 그녀의 침묵도 누구의 행동도 아무것도 당신을 흔들 수 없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녀가 당신에게도 연락하지 않을 때 당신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답은 감정적으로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전략적으로 반응하는 것입니다. 전략적 반응이란 신중하게 작성된 메시지를 보내거나 그녀의 관심을 끌기 위해 소셜미디어에 미묘하게 무언가를 올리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전략적 반응이란 무엇일까요? 당신의 행동을 당신의 가치, 성장, 목표와 연결시키는 것입니다. 침묵을 깨고자 하는 충동에 저항하세요. 대신 이 시간을 사용하여 더 강력한 자신을 만들어 보세요. 첫 번째 단계, 침묵을 깨고자 하는 충동에 저항하세요. 당신의 침묵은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만약 당신이 충동적으로 침묵을 깬다면 당신은 반대로 그녀의 행동이 나를 통제하고 있다. 나는 외부의 확인을 필요로 한다라는 메시지를 보내는 것입니다. 두려움이나 불안으로 인해 그녀에게 연락하는 바로 그 순간 당신은 자신의 위치를 잃게 됩니다. 두 번째 단계, 그녀가 보고 있든 없든 당신이 세상에 보여주는 것에 집중하세요. 이 시간을 사용하여 자신을 발전시키세요. 신체 건강을 개선하거나 사고방식과 지적 능력을 개발하거나 경력이나 열정을 위해 투자하세요. 중요합니다. 이는 그녀가 질투하게 하려는 것도 아니고 반응을 유도하려는 것도 아닙니다. 이는 당신 자신의 진정한 버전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당신이 목적이 있는 삶을 살고 당신의 가치와 일치하는 방식으로 살면 그 에너지는 자연스럽게 발산됩니다. 세 번째 단계, 그녀가 먼저 연락해 온다면 당신이 어떻게 반응할지를 통제하세요. 만약 다시 연결할 때가 온다면 모든 것을 자연스럽게 흘러가게 하세요. 그녀가 먼저 메시지를 보내온다면 즉각적으로 답장을 서두르지 마세요. 침착함을 유지하세요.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말고 당신의 가치는 그 메시지 하나에 달려있지 않음을 기억하세요. 당신의 반응은 자신감에서 나와야지 절망에서 나와서는 안 됩니다. 만약 일정 시간이 지나고 나서 당신이 먼저 연락을 한다면 메시지를 간단하게 유지하고 감정적으로 과몰입하거나 지나치게 설명하지 마세요. 호기심과 개방적인 자세로 접근하세요. 간결한 메시지가 길고 설명적인 메시지보다 훨씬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예, 예전에 우리가 이야기했던 것 중 하나를 떠올리게 됐어요. 당신이 그걸 어떻게 하고 있는지 궁금해요. 이는 당신이 사려 깊고 차분하며 의미 있는 의사소통에 투자하고 있지만 절대 집착하거나 감정적으로 의존하지 않는다는 인상을 줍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 결과로부터 스스로를 분리하세요. 그녀가 긍정적으로 응답한다면 훌륭합니다. 그녀가 응답하지 않는다면 그것도 괜찮습니다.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세요. 우리의 의도, 우리의 행동, 우리의 사고방식에 말이죠. 하지만 결과에 집착하지 마세요. 이건 그녀를 통제하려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통제하려는 것입니다. 심리전략, 대조. 대부분의 사람들은 충동적으로 반응합니다. 하지만 당신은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침착함을 유지함으로써 당신은 다수와는 다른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당신의 안정적이고 흔들림 없는 에너지는 매력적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당신은 힘, 성숙함, 그리고 정서적 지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드문 동시에 매력적인 자질들입니다. 기억하세요. 전략적으로 반응하는 것은 그녀를 통제하기 위함이 아니라 자신을 통제하기 위함입니다. 사고방식의 변화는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재연결을 최종 목표로 삼지 마세요. 재연결은 당신의 개인적 성장의 결과물이 되어야 하며 그 이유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범하는 실수는 다음과 같습니다. 그들은 연락을 끊는 것을 그녀를 되찾기 위한 전술로 사용하지만 그렇게 함으로써 더 깊은 목적, 즉 더 이상 쫓거나 강압적이거나 외부의 인정에 의존하지 않는 사람이 되는 것을 놓칩니다. 만약 연락을 끊는 동안 당신의 모든 초점이 그녀가 언제 어떻게 돌아올까에 맞춰져 있다면 당신은 진정으로 분리되지 않은 것입니다. 당신은 여전히 결과에 얽매여 있습니다. 진정한 힘은 어떤 결과에도 만족하는 데 있습니다. 당신이 성숙하고 강한 방식으로 행동했다는 것을 아는 것이 그 힘의 핵심입니다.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될까요? 당신은 정신적 감옥에서 벗어날 것입니다. 만약 그녀가 돌아오지 않는다면 그런 질문들은 당신이 당신의 가치를 그녀의 행동에 의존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을 때 무게를 잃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날까를 묻는 대신 자신에게 이렇게 물어보세요. 이 과정을 통해 나는 어떤 사람이 되고 있는가? 내면으로 집중을 전환하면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당신은 관계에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의 자아를 재구축하기 시작합니다. 당신은 자신의 가치가 그녀에게서 오는 것이 아니라 항상 당신 안에 내재되어 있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가장 큰 역설, 내려놓을 때 당신은 더 매력적으로 보인다. 아이러니하게도 대개는 재연결하려는 욕구를 내려놓을 때 재연결 가능성이 높아진다. 왜 그럴까? 사람들은 완전히 자신감 있고 독립적인 사람에게 끌리기 때문이다. 하지만 그녀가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대신 이 침묵을 선물로 보라. 관계에서 무엇이 효과적이었고 무엇이 그렇지 않았는지에 대해 숙고할 기회를 주는 선물 말이다. 또한 미래에 대해 정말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정의할 기회이기도 하다. 그녀와 함께든 다른 사람과 함께든. 이것은 단순히 안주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를 업그레이드하는 것, 장애물을 힘으로 바꾸는 것에 관한 이야기다. 우리가 만나는 장애물은 방해물이 아니다. 그것이 바로 길이다. 그녀의 침묵, 이 연락 두절의 시간은 당신을 막지 않는다. 오히려 당신에게 힘과 통찰력을 발전시킬 길을 보여준다. 결과에 집착하지 말고 과정을 믿는 것이 중요하다. 재연결은 가능한 일이지만 그것이 목표는 아니다. 목표는 당신 자신이 강하고 진정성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다. 그리고 그것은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선물이다. 만약 이 시간을 잃어버린 시간으로 보지 않고 스스로를 재정의하기 위한 강력한 전환점으로 본다면 어떻게 될까? 사실 침묵은 약함처럼 보일 수 있다. 하지만 올바르게 접근한다면 침묵은 당신의 가장 큰 힘이 될 수 있다. 당신이 반응하지 않고 쫓지 않으며 외부로부터의 확인을 구하지 않는 모든 날이 당신을 더 단단하고 침착하며 매력적으로 만들어준다. 연락하지 않는 것을 강력한 전략으로 바꾸어라. 잃어가는 것에 집중하지 말고 당신이 되어가는 사람에게 집중하라. 예측 불가능함이라는 예술을 마스터하라. 사람들은 완전히 이해하거나 통제할 수 없는 것에 끌린다. 만약 당신이 그녀가 기대하는 방식대로 항상 반응한다면 당신은 예측 가능한 사람이 된다. 하지만 그녀의 확인을 구하거나 이야기의 끝내기를 그만둔다면 자연스러운 신비로운 분위기를 조성하게 된다. 이는 게임을 하라는 뜻이 아니다. 당신 스스로를 더 강력한 버전으로 발전시키라는 뜻이다. 첫 번째 단계, 이 변화를 활용해 자신에게 투자하라. 이 시간을 기다림으로 낭비하지 마라. 개발에 사용하라. 그동안 무심히 지나치던 인생의 다른 분야에 집중하라. 건강을 개선하고 취미와 열정을 추구하며 경력을 발전시키고 사회적 관계를 확장하라. 당신은 단순히 존재하는 것이 아니다. 당신은 발전하고 있다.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힘이다. 두 번째 단계, 분리. 당신은 집착할 필요가 없다. 분리는 당신이 신경을 끊는 것을 의미하지 않는다. 하지만 집착을 멈추는 것을 뜻한다. 외부 상황으로부터 행복을 찾으려는 의존도가 적을수록 당신은 더욱 자유로워진다. 그녀로부터 확인을 구하려는 욕구에서 멀어질수록 당신은 더 흔들리지 않는 존재가 된다. 이제 당신의 침묵은 그녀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존중하는 것이다.
세 번째 단계. 예측 불가능한 태도를 유지하라. 행동은 진정성에서 나와야 한다. 사람들의 주의를 끌기 위해 무엇을 게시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진정으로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게시하는 것이다. 당신이 작업 중인 프로젝트를 공유하고 승리를 축하하며 새로운 모험을 시작하라. 진정성 있게 살면 매력은 자연스럽게 따라온다. 네 번째 단계, 그녀가 접근할 때 변화된 사람처럼 반응하라. 믿어도 좋다. 당신이 성장할 때 그녀가 다시 다가올 가능성이 더 높아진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과거의 패턴으로 다시 돌아가지 않는 것이다. 침착하고 자신감 있고 호기심을 가지고 반응하라. 그녀에게 당신이 변했음을 보여주어라. 그녀를 감동시키려는 것이 아니라 당신 자신이 발전하기로 선택했기 때문이다. 기억하라. 강력한 전략이란 결과를 강제로 이끌어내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당신 자신이 진정으로 안정적인 사람이 되어 아무것도 그리고 누구도 당신을 흔들 수 없게끔 하는 것이다. 그럼 그녀가 또한 연락하지 않는다 해도 어떻게 해야 할까? 답은 매우 간단하다. 그녀의 침묵을 그녀의 선택으로 두고 당신의 침묵은 당신의 힘으로 바꾸어라. 이것은 그녀의 행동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다. 그녀로부터 반응을 얻기 위해 심리 게임을 하는 것도 아니다. 그것은 당신 자신을 쫓지 않는 사람으로 만들어가는 것이다. 확인할 필요도 없고 압박에 굴복하지 마세요. 연락하지 않는 것은 처벌이 아니라 기회입니다. 이것은 그녀에 대한 것이 아니라 당신에 대한 것입니다. 감정적인 강인함을 키울 기회, 삶의 주도권을 되찾을 기회, 다른 사람의 행동에 얽매이지 않고 당신의 가치를 정의할 기회. 그녀가 연락을 하든 하지 않든 당신은 더 강해지고 더 현명해지며 당신이 되어야 할 모습에 더 가까워질 것입니다. 이 장이 재연결로 끝나든 끝맺음으로 끝나든 진정한 승리는 자신을 어떻게 다루느냐에 있습니다. 당신의 침묵, 당신의 성장, 당신의 변화. 이것들이 당신을 정의하며 그녀가 전화를 받느냐 마느냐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삶에서 우리는 종종 타인의 확인을 추구하며 그들의 행동에 우리의 감정을 묶어두는 악순환에 빠지곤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반응을 기대해서가 아니라 스스로를 존중하기 위해 침묵을 선택할 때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힘입니다. 거리두기는 무관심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누구도 내 세계의 중심이 되지 않은 채 설 수 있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누군가 진정으로 신경 쓴다면 그들은 주도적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이 거리는 누가 진정 가치 있는 사람인지 깨닫게 해줍니다. 외부의 인정을 구하는 것보다 약한 것은 없으며 자신의 감정을 통제하는 것보다 강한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연락하지 않는 것을 누군가를 되찾기 위한 방법이 아니라 나 자신을 되찾기 위한 기회로 봅니다. 누군가가 떠나가고 뒤돌아보지 않는다면 그것은 나의 손실이 아니라 필요한 정화 과정일 뿐입니다. 우리는 연락하지 않는 것이 단순히 관계의 전술일 뿐 아니라 삶의 철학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개인의 힘을 되찾고 감정을 통제하며 자신에게 집중하는 방법입니다. 타인의 확인을 더 이상 추구하지 않을 때 당신은 그들의 행동에 더 이상 지배당하지 않습니다. 그녀가 연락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당신의 문제가 아닙니다. 진정한 힘은 누군가를 돌아오게 하는 것이 아니라 결과에 의존하지 않고 계속해서 성장할 수 있는 능력에 있습니다. 오늘의 내용을 따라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동기부여와 가치를 가져다 주었다면 좋아요를 클릭하고 숫자 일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매일 흥미로운 내용을 받아보실 수 있도록 채널을 구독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